피고인 입장시키십시오. 예, 2025년 11월 14일 서울중앙지법원 형사 35부 재판 시작합니다. 2025 고합 1010 피고인 윤〇열에 대한 특수공무집행방해 등 사건 진행하겠습니다. 예, 특별검사 측에서는 박옥수 특별검사부님, 그리고 이준, 차병곤, 김다락, 김구열 검사님 이렇게 나오신 거 맞습니까? 변호인 측에서는 송진호, 배보윤, 김홍일 변호사님 나오신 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먼저 재판 중계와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당사자 쌍방의 의견을 고려하여 오늘 재판 중에 이루어질 증인신문과 관련하여서도 지난 공판기일과 마찬가지로 국가의 안전보장 또는 안녕 질서를 방해하거나 선량한 풍속을 해할 염려가 있는 사정이 드러낼 우려가 있다고 판단되므로 오늘 재판도 증인신문 개시 전까지만 중계를 하고 증인신문 개시 시부터는 중계를 하지 않기로 합니다. 예, 지난 공판기일에는 증인 박종준에 대한 신문 그리고 증인 박상현에 대한 신문이 이루어졌고, 변호인의 11월 7일자 증거의견서에 따른 증거의견 진술 그리고 특별검사 측의 추가 증거 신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증인 이강과 박상민에 대한 신문을 예정하였습니다. 지난길 진행 상황에 관해서 다른 의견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예, 그 지난길에 특검 측에서 신청한 그 증거 박상민에 대한 진술조서에 관한 피고인 측 의견은 어떻습니까?
예, 그 변호인 의견서를 좀 제출하겠습니다.
예.
뭐 말씀을 하신 김에 증거 제출서도 같이 제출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진술하겠습니다. 한 가지.
예.
그 2025년 11월 11일자로 그 특검에서 의견서 5번으로 해서 증인들에 대해서 입증 그 증거 인부를 좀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오늘 다 증거 인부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증인들은 다 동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다만 김병준에 대해서는 부동의하는 것으로 입증 취지를 증거 인부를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세분화시킨 증거 중에서 증거 순번 112번, 112-1번 거기는 표시가 안 되었습니다. 제가 이걸 좀 늦게 받아가지고요. 예, 112번은 동의를 하고 112-1번은 위법수집 증거를 이유로 부동의하는 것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제출한 박상민 증거에 대해서는 그 안에다가 이제 제가 기재를 좀 해놨는데요. 저기 일단은 그 통화 기록, 비화폰 통화 기록 그 수집 절차가 저희는 위법하다고 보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는 위법 수집 증거로 부동의하는 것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제출한 증거는 그 지난번 그 증인신문에서 정문에서 당시 도태우 변호사가 신분증을 제시하면서 변호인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공수처에서 영장에 제시 없이 그냥 들어온 부분에 대해서 당시 TV, 그 JTBC의 방송 내용을 동영상 부분만 저희가 따서 예, 증거로 제출하는 것입니다.
예. 뭐 특별검사 측에서 11월 11일자로 그 성명 요청 및 관련 증인 신청 의견서를 제출하셨고 또 증인 신청서도 제출하셨는데 그에 대해서 지금 오늘 변호인 의견서에서 그 증거에 관한 의견을 진술을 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 부분 반영하여 특별검사 측에서 예, 뭐 추가 증거 신청 등에 관해서 예, 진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가 그 변호인께서 이제 아직 증거 의견을 밝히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서 언제 의견을 밝히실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증인을 신청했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저희가 10명을 신청했는데 그중에 김병준 경호정보부장을 제외하고는 동의를 하셨다는 말씀이신지요?
예, 전부 다 동의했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가 나머지 증인들은 철회를 하고 김병준 증인에 대해서는 신문 필요성이 있어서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서증조사 다음에 이제 서증조사를 계획하고 있는데 서증조사 전에 김병준 증인을 신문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다음 기일이 화요일이기 때문에 다음 주 화요일이기 때문에 만약에 소환에 좀 시일이 필요하다면 금요일에 신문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다음 길에 일단 소환을 해 보도록 하고요. 만약에 뭐 그 증인 측에서 소환에 응하기 어렵다 뭐 이런 취지의 답변이 있으면 금요일에 다시 소환을 하고 진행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예, 특검 측의 증인 김병준에 대해서 채택하고요. 예, 뭐 절차에 관해서 다른 의견 더 없으신가요?
네, 재판장님, 지금 이제 증거 인부가 그 체포 방해 부분과 증거인멸 이쪽 부분에서는 지금 이제 그 증거인부가 많이 지금 이루어져 있는데 그 이후에 지금 저희가 뭐 사후 부서라든가 또 허위 피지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증거에 대해서 아직 그 인부를 이제 해주시지 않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또 그 인부를 해주시면 재판을 좀 신속히 진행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그 인부에 따라서 저희도 입증 계획을 또 제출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미 그 많은 부분 저희가 제출은 했는데 뭐 보류된 부분이 좀 있으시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보류된 부분에 대해서도 신속하게 증거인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존의 특검 측에서 밝힌 입증 계획에 따르면 증인신문 지금 진행하고 있는 체포방해 쟁점 관련한 증인신문이 종료되면 2회 기일에 걸쳐서 서증 조사를 진행할 예정이시라고 지금 하셨고, 만약에 그 추가로 신청한 증인 김병준에 대한 신문을 그 서증조사 일에 진행을 하더라도 뭐 그거 합쳐서 두 기일이면 가능하겠지요?
근데 지금 서증조사 같은 경우에 저희가 그 채증 영상도 있고 해서 기존엔 두 기를 잡았었는데 준비하다 보니까 이제 세 기일 정도는 필요하지 않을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기일 이후로 3회 기일 더 진행하면은 뭐 지금 특검 측 입증 계획에 따르면 체포방해 관련 쟁점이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 그 국무회의나 부서 관련된 그 쟁점에 관한 심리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해당하는 쟁점에 관한 증인들에 대한 소환이 차질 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변호인 측에서 증거 의견을 신속하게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예정된 대로 소환한 증인에 대한 신문 절차 진행하겠습니다. 예, 재판 중계는 이 시간 이후부터는 허락하지 않겠습니다.